안녕하세요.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른쪽으로 나가면 되죠?
이렇게 보통 이렇게 나가시긴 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히 가세요.
가는 길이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뭐 아무 요리로.
이 앞에 세워드릴까요?
네, 여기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새해 복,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옆에 세워드리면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이 많이 막히네요. 골목으로 들어가 드릴까요?
아, 아니요, 안 들어가셔도 돼요.
이 옆에서 세워드릴 거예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왜냐면 그 바로 옆이에요, 현장 사무실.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네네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하면서
Here, please.
Yes.
Thank you.
Thank you.
카드
네.
영수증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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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원 가시죠.
네. 어, 춥다.
이동할게요.
네. 건승하십시오.
감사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원하겠습니다, 기사님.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장안동 맞
네, 맞아요.
이동하겠습니다.
왜? 네, 감사해요, 외삼촌. 전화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밥 먹었어?
일하면서 안 먹어요, 나는.
아,
이였나?
여기, 여기, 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음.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죄송한데 위해 강아지 병원에 가야 돼서 좀 타도 되죠?
네.
예.
세워두면 될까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동할게요. 들어드릴까요?
옆에 세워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화하셨죠?
네.
네. 죄송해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앞에 세워드리면 될까요?
네. 자동, 자동 결제죠?
네네. 안녕히 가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네. 이동할게요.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그리고 혹시 카드 이렇게
네, 여기 되시면 돼요. 네.
아, 됐죠?
네네. 안녕하세요.
조심 들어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연희 가시죠? 이동할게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저 횡단보도에 세워주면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걔 앞에 가시다가 네, 우회전 하신 다음에 홍대 그 큰 사거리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우회전 하신 다음에 쭉 올라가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가깝죠?
아, 네, 그렇게 멀잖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마포구 서교동 승차.
여기서 우회전 하시는 게 빠지기 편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안전운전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해 잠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고향 화정 가시죠?
예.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서 바로 꺾어서 가시면 돼요.
네.
영수증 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나 지금 택시 탔어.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이 받으세요.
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잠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여기서 내려주세요.
네, 여기서 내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세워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